제가 기대했던 거 이상으로 너무 좋았어서 다른 사람들한테 꼭 알리고 싶어요. 이런 게 존재한다, 니네도 좀 해봐라 하고 진짜 너무 알리고 싶고,
저는 또 직업 특성상 새로운 사람 만나서 놀 기회가 많이 없는데 완전 새로운 사람들이랑 또 새로운 공간에서 함께 하니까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. 평소에는 몰랐던 거를 다른 새로운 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해주시니까 뭔가 저 자신 깨닫는 시간도 갖게 되고 또 새로운 저를 발견한 것 같아요.
무언가 특정 하나가 인상 깊었다기보단 서천이라는 동네 자체를 이런 데가 대한민국에 존재한다라고 보여주는 게 너무 좋았어요. 뭐 국내 여행지 치면은 부산, 여수, 제주도밖에 안 나오는데 서, 약간 서천이라는 데 알게 돼서 되게 좋았어요. 네. 도시에서 벗어나서 아예 생각도 비어진 상태로 새로운 곳에 와 있는 거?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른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. 우와, 이건 뭐지? 저건 뭐지? 와, 이런 게 있네 하고 아예 차원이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거? 그게 약간 조금 쉼이었던 것 같아요, 저한테.
어, 이렇게 시골에 많이 안 와보신 분들이랑 또 요즘 막 이렇게 도시에서 일에 치여 사시는 분들, 그리고 또 새 친구 필요하신 분들, 쉬고 싶은 분들한테도 완전 추천하고 싶어요.
시골에 대해 가치관이 안 좋은 사람들. 시골은 재미없고 뭐 벌레 많고 뭐 할머니 할아버지밖에 없다라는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어요. 한산한 하루 하고 시골에 대해 알아가면은 긍정적으로 마음이 바뀔 것 같아요. 네, 좀 알아보셨으면 좋겠어요.
무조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이거를 빨리 진짜 어떻게 잘 알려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한산한 하루를 많이 보냈으면 좋겠어요.